Salve amici! 자, 오늘은 이탈리아에서 제가 피자를 배우면서 가장 좋아했던 피자가 있어요. 제가 아무래도 육식주의자에 가깝다 보니까 고기 완자가 들어간 피자 따봉 한번 만들어 볼게요. 고기 완자 피자는 보통 그 저희가 말하기를 폴페테 알 수고라고 하는 거를 저희 많이 써요. 토마토 소스에 들어가서 약간 졸인 듯한 고기 완자인데, 제가 고기 완자를 한국에서도 뭐 이렇게 뭐 완자 같은 것도 배우기도 하고, 중국에 있을 때 뭐 스즈터우라 그래가지고 뭐 되게 큰 사자머리라고 하는 건데 그런 것도 배우고 여러 가지 배웠었는데 되게 좀 독특하더라고요. 나폴리에서 배운 폴페테는 신기하게 이 고기 완자 속에 들어가는 재료가 빵이 들어가요. 중국의 난자완스나 아니면 뭐 스즈토우나 한국의 고기 완자 조금 달랐던, 그래서 되게 신기했던 그 완자인데, 그 고기 완자를 피자 위에서 얹혀서 많이 먹어요. 근데 오늘은 요건 요렇게 완자를 만들어서 컵 피자 위에 올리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 피자를 오늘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우유가 들어간 반죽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잠깐 밀가루가 너무 많다고 말씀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적게 하셔도 돼요. 이 비율대로 줄이시면 돼요. 저는 이 머신을 쓰다 보니까 이 머신이 너무 좀 양이 적으면 잘 안 쳐지기 때문에 뭐 밀가루가 뭐 한 오백 이상을 많이 쓰는데 절반이나 뭐 삼분의 일을 줄여도 상관은 없습니다. 집에 화덕 있으신 분은 우유 안 쓰셔도 돼요. 설탕이 이번에 좀 들어갈 거예요. 설탕이 들어가면 아무래도 조금 더 색깔도 나고 또 단맛도 나고 뭐 좋은 역할을 많이 하기 때문에 설탕 같이 들어갈게요. 그다음에 소금. 자, 올리브 오일은 반죽이 좀 어느 정도 되면 그때 집어넣을게요. 자, 십오 분 지났어요. 뺄게요. 삼십 분간 일 차 발효할게요. 독특한 재료라고 볼 수 있는 게 뭐냐면 빵이에요, 빵. 보통 이탈리아에서는 주식으로 많이 먹잖아요, 빵을. 그래서 빵을 먹고 남으면 좀 하루 이틀 지나면 딱딱해져요. 그런 빵들을 물에 적셔서나 아니면 우유에 적셔가지고 같이 넣어주는 방식을 씁니다. 사실 이건 제가 아침에 사왔어요. 네, 아침에 사와서 지금 먹어도 맛있냐. 음, 음.
물기를 꼭 짜줘요. 수분이 많이 들어간 거는 좋지 않아요. 이게 사실은 지금 빵이 좀 부드러운데 딱딱한 빵은 조금 더 시간을 저 지나서 쓰는 게 좋아요. 그리고 나 이것도 귀찮아, 이, 이걸, 이걸 내가 뭐 이렇게 해야 돼? 라고 하시는 분들은 빵가루 쓰시면 돼요. 빵가루. 빵가루를 물이나 우유에 적셔 쓰시면 돼요. 근데 이 빵가루가 왜 쓸 수 있냐면 이탈리아 빵가루는 굉장히 고운데 우리나라 빵가루 튀김용은 약간 좀 이게 입자가 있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써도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이런 노릇노릇한 부분에서 이런 풍미가 있기 때문에 이거 쓰시는 게 좋고, 없으면 빵가루로 대체도 상관이 없다고 저는 봅니다. 해본 적은 없어요. <laughs> 자, 고기는 오늘 오백 그램 준비했어요. 빵을 먼저 섞어줄게요. 자, 지금 이 빵이 들어가서 나중에 독특한 식감이 나와요. 소금. 소고기는 저희가 그냥 싼 거 잡육을 썼는데 기름이 조금 더 있으면 더 맛은 있어요. 근데 한국에서 좀 소고기가 싼 건 기름이 별로 없더라고요. 그리고 실제로 기름이 더 필요할 때는 버터를 넣거나 아니면 돼지 기름을 더 넣으면 더 풍미가 좋아지긴 합니다. 넣을까? 빵이 많이 들어가거나 우유가 많이 들어가면 너무 물컹해지기 때문에 이 정도 찰기가 있는 정도가 좋을 것 같아요. 자, 반죽이 완성됐고 저희 완자를 만들 거예요. 컵피자이기 때문에 완자를 조금만 크게 만들게요. 이 정도 크게 만들게요. 실제적으로 이탈리아에서 피자 위에 올라가는 완자 같은 경우는 위에 올렸을 때 먹기 편하게 한 요만한 크기, 제 엄지 손톱만한 크기로 이 정도로 만들어서 많이 합니다. 제가 매번 말씀드리지만 이거는 파스타에 드셔도 돼요. <laughs> 야, 우리 파스타 채널 바꿔야 되는 거 아니야? 파스타 할 거 많은데 피자 하니까 이렇게 힘들어. 창업. 어, 창업 아이템 채널? 그럴까? 너무 커, 점점 커지네? 점점 커져, 그죠?
너무 커진 거 아닙니까?
음. <laughs> 베이컨이나 집에 뭐 스팸 같은 거 남는 거 있으면 그런 걸 좀 다져서 넣어도 굉장히 맛있습니다. 오일. 먼저 이렇게 구워줘서 구운 향을 입힐 거예요. 자, 겉면을 잘 이렇게 익혀줍니다. 이렇게 뽈뻬떼 이렇게 구웠는데 고기의 식감과 빵의 식감이 같이 있어서 굉장히 좀 재밌는 식감이에요, 이게. 자, 오늘 컵케이크 할 거니까 조금 작게 할게요, 저희. 이 정도 한 몇 그램 될까 이게? 야, 거울 갖다 대지 마. <laughs> 자, 이렇게 분할했고요. 자, 이거 잠시 이 차 발효하겠습니다. 이 후라이팬에다가 그냥 바로 그냥 소스를 끓일 거예요. 소스를 끓이기 전에 양파랑 당근 살짝 볶다가 할 거거든요.
그리고 와인. 불은 약하게, 신맛은 좀 날려주게 한 삼십 분 정도만 끓여줄게요. 자, 삼십 분 끓였습니다. 자, 여기 만들어 놓은 뿔페떼를 집어넣습니다. 자, 이렇게 잠기게 끓입니다. 제가 그 다이소에 가서 자, 요런 게 있더라고요. 요런 거랑 음, 요런 게 있더라고요. 자, 올려볼게요. 이렇게. 자, 여기다가 바로 해볼게요. 이렇게. 어, 뜨거워. 진짜 무슨 뭐 미트파이 같은 느낌이죠? 잘 익었고요. 밑에도. 음, 맛있다. <laughs> 팔자. 음, 고기 봐, 고기. 고기. 내가 만들었지만 맛있다. <laughs> 이렇게 만들어서 냉동해놨다가 대합화가 될 것 같아. 자, 조금 더 빨리 먹기 위해서 빵을 먼저 구운 다음에 소스를 얹는 방법으로 한번 해볼게요. 미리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요걸 먼저 구워놔도 돼요. 삼 분 잴게요. 치즈를 쭉 올려서 음! 도우를 먼저 굽고 만드니까 도우가 좀 더 바삭한 느낌이 있어요. 아까 같이 했을 때는 약간 빵 같은 느낌이었다면 요건 좀 더 크런치한 느낌이어서 음, 맛있다. 음. 빨리 끝나고 더 먹어야겠다. 음. 자, 오늘 이렇게 뽈뻬떼 알 수고, 자, 이탈리아식 미트볼로 해서 저희 피자를 만들어 봤는데 어떠셨어요? 보기에도 굉장히 맛있어 보이는데 실제로 먹어보면 더 맛있어요. 여러분들 조금 귀찮은 작업이 있긴 하지만 꼭 만들어 드시면 절대 후회하지 않고 뭐 파티 음식도 굉장히 좋을 것 같으니까, 아니면 아이들 간식도 굉장히 좋습니다. 자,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뵐게요. 감사합니다.